안녕하세요. 한국항공우주연구원 항공제어전자팀의 이장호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 만나게 돼서 반갑고요. 오늘 항공에 대해서 어, 알기 쉽고 재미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하늘하고 우주하고 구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하늘을 보시면은 어디까지가 하늘이고 어디까지가 우주인지 상당히 그 생각이 많으실 텐데요. 우주 공간의 경계는 굉장히 그 다양하게 해석되고 있습니다. 약 백 킬로미터까지 어, 유체 성질 유무에 따라서 어, 하늘과 우주를 구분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천 킬로미터까지도 구분하고 약 이십만 킬로미터까지도 그 하늘 우주를 구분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보통 약 백 킬로미터까지를 어, 하늘로 생각하시면은 편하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어, 그렇게 알고 있으니까요. 그렇죠? 다음 대기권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어, 여기서 보시면은 대류권은 그 지표에서부터 땅에서부터 오십 킬로미터까지를, 어, 십 킬로미터까지를 대류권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십 킬로미터부터 오십 킬로미터까지를 성심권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오십에서부터 팔십 킬로미터까지를 중간권, 그 이후를 열권이라고 하는데요. 백 킬로미터부터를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주라고 생각하시고 그 밑을 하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그 과연 지상에서부터 십 킬로미터가 어디까지냐 궁금하실 텐데요. 요거는 그 비행기가, 어, 이륙을 해가지고 하늘을 날아갈 때 그 비행하는 고도가 약 십 킬로미터 정도, 그 정도 어, 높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 인공위성이라든가, 어, 그런 우주 비행체들은 다 백 킬로미터 이상에서 비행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항공기가 어떤 것이 있는지 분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운행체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운행체는 그 굉장히 그 다양하게 있는데요. 우주에서 떠다니는 거, 그 다음에 하늘, 그 다음에 지상, 그 다음에 바다에서 또는 바다 표면이나 바다 밑에서 움직이는 것들을, 어, 운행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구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주에서 떠다니는 거는 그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어, 티비에서 많이 보셨죠? 우주왕복선, 우주선 등이 이런 우주선에 포함이 되고요. 그 다음에 항공기를 포함해 가지고 그 무기로 쓰이는 미사일, 이런 것 등이 그 비행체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상에서 움직이는 것들, 자동차나 열차들을 많이 보실 텐데요. 이런 거는 지상운행체라고 어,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또 바다에서 움직이는 것들, 선박이라든가 그 다음에 물밑으로 어, 잠수해서 어, 진행을 하고 있는 잠수함들, 이런 것들을 해상 운행체로 구분을 하고 있는데, 항공기는 어, 보시다시피 운행체 중에 비행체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항공기와 비행기는 과연 어, 뭐가 다를까요? 어, 항공기는 그 비행기를 포함하고 있는 개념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항공기가 비행기보다는 더 큰 개념이겠죠. 항공기는 공기 중에서 그 하늘에서 비행을 하기 위해서 이용되거나 이용할 수 있도록 고안된 장치예요. 비행기는 뭐냐? 비행기는 항공기 중에서 하늘에 떠다니는 것들 중에서 추진장치를 갖추고 공기보다 무거우며, 공기보다 무겁겠죠, 비행기가. 또한 그 날개가 고정돼 있어가지고 날개에 생기는 양력, 양력은 나중에 설명을 드릴 텐데, 이 양력을 이용해서 어, 비행하는 항공기를 우리가 비행기라고 어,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항공기는 어떻게 분류가 되냐? 하늘을 나는 모든 기구들을 항공기라고 했습니다. 네, 항공기는 날개가 고정되어 있는 고정익 항공기, 어, 그 다음에 날개가 돌아가는 회전익 항공기, 그 다음에 기구와 비행선으로 나눌 수 있겠는데요. 기구와 비행선은 공기보다 가벼워서 따로 그 하늘을 날 수 있는 그 엔진이라든가 추진장치 없이 스스로 뜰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기구와 그 기구 같은 거는 많이 보셨을 텐데요. 어, 고정익 항공기는 글라이더하고 비행기 이렇게 어, 대표적으로 이런 것들이 있겠고요. 회전익 항공기는 어, 그 날개가 돌아가는 헬리콥터, 자이로콥터 이런 것들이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그 항공기가 예전부터 지금까지 어떻게 발전돼 왔는지 항공기의 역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항공기의 역사는 그 먼저 그 예전부터 사람이 날고 싶은 그런 그 꿈을 꿨던, 비행에 대해서 꿈을 꿨던 시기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그 기구와 비행선이 개발되었으며, 그 다음에 또 비행기가, 어, 기구와 비행, 비행선이 발명된 이후로 비행기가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어, 비행의 꿈은 그 예전부터 고대 사람들부터 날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굉장히 날고 싶어 해가지고 그런 것들을, 날고 싶은 생각들을 이런 조각상이라든가 그림을 통해 가지고 날고 싶다는 욕망을 표출하게 됐습니다. 고대 사람들은 인간이 아닌 그 신이나 천사들만이 하늘을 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것들은 그 사람들이 날고 싶은 욕망을 그 천사의 표현을 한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그 레오나르도 다빈치라는 그 이탈리아 사람이 있는데, 어, 이 사람은 비행기를 실제, 어, 비행기를 개발하거나, 어, 만들어 타거나 이렇지 않았고, 비행기를 어떻게 하면 비행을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이런 그림에 담아가지고 표현을 했습니다. 어, 이런 것들은 나사의 원리를 이용한 헬리콥터를 구상도 했고요. 그 다음에 또 날아가는 새를 보고, 아, 저렇게 하면 또 날 수 있겠구나라는 거를 새의 날개를 본따서 하늘을 날 수 있는 이런 오니서프라는 것도, 어, 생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또 글라이더를 통해서 사람이 날고 싶은 욕망을 표현을 했는데요. 요런 릴리엔탈이라는 요 사람이 비행 글라이더를, 어, 개발해가지고 글라이더를 타다가 그만 불행하게도 비행 도중에 추락해갖고, 어, 사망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그 요 분의 그 이런 희생이 없었다면은 오늘날의 비행기도 없었을 겁니다. 어떤 일이든 희생 없이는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어, 그런 말을 가슴속 깊이 간직하시기 바랍니다. 천구백 년대 들어와가지고, 어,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신 그 라이트 형제가 드디어 그 비행기를 만들게 됩니다.
천구백삼 년에 어, 이 라이트 형제가 비행 시험을 했어요. 어, 근데 십이 초 동안 삼십육 미터라는 아주 짧은 거리지만 최초로 인간이, 어, 삼십육 미터 비행을 했습니다. 굉장히, 어, 짧은 거리라고 느껴지시겠지만, 어, 요런 그 라이트 형제의, 어, 노력과 여러 번에 걸친 그 시험 그런 거 없이는 오늘날의 비행기가 있을 수 없었습니다. 따라서 이 라이트 형제의 요 발명은 굉장히 역사적인 사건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라이트 형제가 비행기를 개발한 이후로 그 비행기가 급속도로 발전하게 됩니다. 비행 기술이라든가 또 비행 안정성, 보다 더 멀리 날아갈 수 있고 이런 일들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천구백구 년에는 그 블레리오가 그 영국과 프랑스 사이에 있는 요 삼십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 도버 해협을 비행기로서, 어, 비행을 해가지고 최초로 건너게 됐습니다. 상당히 역사적인 일이겠죠. 이후에 일 차 대전, 이 차 대전을 거치면서, 어, 비행기는 굉장히 발달하게 됩니다. 왜 전쟁을 통해서 비행기가 발달하냐면은 전쟁을 하려면은 그 공군력이 굉장히, 공군 전력이 굉장히 중요하게 됩니다. 먼저 빠른 속도로 날아가 가지고 적을 타격하는 이런 일들이 중요한데 그런 일을 수행할 수 있는 적임자가 바로 비행기입니다. 따라서 전쟁을 하면은 항공산업이 굉장히 발달하게 되어 있습니다. 일, 이 차 대전을 통해 가지고 비행기는 상당히 발전을 했습니다. 일 차 대전 후에는 요런 그 일 차 대전을 거친, 어, 요 기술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린드버그가 천구백이십칠 년 뉴욕에서부터 파리까지 약 오천팔백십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를 최초로 비행하는데 성공하게 됩니다. 이후 이 차 대전이 발발하는데요. 이 차 대전에서는 그 유명한 전투기가 보시는 독일의 비에프 백구 전투기라는 것과 영국의 스핏파이어 전투기가 쌍두마차라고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미국에서 만든 무스탕. 여러분 그 무스탕에 대해서 이름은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요 무스탕이라는 것이, 어, 당시 미국 그 공군 전력의 대부분을 차지했고, 또 우리나라 육이오, 어, 전쟁에서도 요 무스탕이라는 비행기가, 어, 참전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가, 어, 최초로 도입한 전투기이기도, 전투기이기도 하고요. 또한 그, 그 전까지는 그 앞에 프로펠러가 돌아가는 그러한 비행기만 나왔었는데, 이 차 대전을 거치면서 세계 최초의 제트 전투기 엠이 이십육이라는 그 전투기가 개발이 되었습니다. 이후에도 비행기는 급속하게, 어, 발전을 해가지고, 어, 초음속 비행이 가능하게 됩니다. 음속이라는 거는, 어, 소리의 속도인데 소리의 속도보다 더 빠르게 비행할 수 있었다는 얘기죠. 세계 최초로 돌파한 항공기가 그 천구백사십칠 년 그 엑스원이라는 이러한 비행기에 의해서 청예거가 조종하는 비행기에 의해서 초음속 비행에 인간이 처음으로 성공을 하게 됩니다. 기구와 비행선은 그 아까 말씀드렸듯이 공기보다 가벼운 성질로 인해서 하늘로 뜨게 되어 있습니다. 최초로 프랑스 몽골피의 형제에 의해 가지고, 어, 비행선이 개발, 기구가 개발된 이후에, 어, 비행선이 상당히 발달하게 됩니다. 기구라 함은 공기보다 가벼운 성질에 의해서 위로 뜨기만 했지 앞으로 갈 수 있는 추진장치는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비행선은 뜨는 성질뿐만 아니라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공기의 저항을 뚫고 나갈 수 있는 추진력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이 당시에 교통수단으로서 상당히 각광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그 불행하게도, 어, 힌덴부르크라는 요 독일에서 만든 초호화 비행선이 있는데, 어, 요게 사고를 당하게 됩니다. 요 안에는 그 보통 그 비행선이 뜨기 위해서는 수소나 뭐 그런 기체들을 사용하는데 이 당시에는 그 수소 기체를 주로 사용했었습니다. 수소란 것은 반응 성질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합니다. 어, 이 당시 사고 당시에도 미국의 유럽에서부터 미국까지 가는데 미국의 날씨가 굉장히 안 좋았어요. 비도 내리고 바람도 불고 내부에서는 비행선 내부에서 이 기체가 흔들리다 보니까 안에서 그 스파크가 발생합니다. 스파크가 발생해가지고 그 스파크가 화재로 번져가지고 급속도로 약 삼십사 초 만에 안에 있던 승객들과 그 다음에 그 비행선이 모두 다 제로, 한 줌의 재로 변하고 말았어요. 이러한 일들이 있은 후부터는 비행선이 개발이 거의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비행선 대신에 비행기라는 교통수단이 비행선을 대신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선진국들보다 항공기 개발이 몇십 년 정도 늦었습니다. 하지만 최근까지 우리나라 항공기 발달사를 보면은 굉장히 짧은 기간에 빠른 속도로 발전해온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천구백구십이 년에는 그 국산 초등훈련기인 그 케이티원이 개발되었고, 그 다음에 이천삼 년에는 한국항공우주연구원에서 선믹, 선믹이란 것은 꼬리 날개가 뒤에 있는 게 아니라 앞쪽에 붙어 있는 항공기를 말합니다. 요 반디가 개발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 최초의 초음속 비행기가 이천이 년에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현재 그 초음속 훈련기로서, 고등 훈련기로서, 어, 이용되고 있고요. 또한 고정익과 더불어서 그 헬리콥터도 우리나라 기술로, 어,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천십 년에, 어, 우리나라 최초의 국산 헬기 케이유에이치가 드디어 개발이 됩니다. 이런 유인기들 말고 우리나라에서는 최근에 무인기의, 어, 무인기 개발에 굉장한 박차를 가하고 있어요. 무인기라 하면 사람이 타지 않고 날아가는 비행기를 말하는데, 여기서 보시면은 이런 그 군단급 비행기라든가 중고도 무인기, 이런 것들은, 어, 하늘 높이 떠가지고 적군의 상황이라든가 동태를 파악하는데 주로 이용이 되고요. 그 다음에 산불 감시라든가 다른 목적으로도 지금 스마트 무인기가 한국항공우주연구원에서, 어, 개발되어 가지고 곧 그 우리나라 하늘에서, 어, 스마트 무인기가, 어, 떠다니는 것을, 어, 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일 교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